그 다음은 굼바볼링.
이거 잘 못하는데. 언니, 우리 이거 못하지?
나 이거 1등 한 적 있어.
제발, 내가 1등. 아, 누가 꼴찌야?
캐셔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데이지 볼링을 해라. 뭐야, 8.
8? 조금밖에 안 나왔는데, 너?
나 해라.
아니.
야! 안 돼. 예! 2!
아니지.
1! 2! 못 눌러!
아니야, 얘가 0이 되면 그때 누르는 건가 봐. 그때 알아서 해. 언니도 8.
8.
아야.
야, 아까는 그것처럼 해봐. 핑크색. 뭐야, 아닌데?
오, 9.
오.
오.
캐셔린만 잘 못하냐, 나는.
계절이 1, 1, 1, 1.
캐셔린 꼴등해.
꼴등, 꼴등, 꼴등.
완전 많이 했어.
아. 아, 나 2등이야, 그래.
괜찮아, 나는 3등이야.
아니야, 잘 껴? 진짜 가라.
둥실둥실 풍선 모으기.
아, 이거 못하는데.
시작.
2등 없지.
어떻게 하냐? 위. 이렇게 갈 수가 있냐? 아니, 어떻게 가는 거야?
2등 누르면서 가는데, 나. 안 돼, 나 터졌어. 여기 가시에 닿으면 안 돼.
아!
캐시하는
어, 예? 아! 다시 나한테.
우리 언니, 돼지가 제일 많아.
어? 아! 안 돼! 오! 아,
뭐야? 어디가 1등이다. 안 돼, 우리가 꼴등이야. 왜 1등이야?
3등이잖아, 우리.
띵동, 띵동. <laughs> 다음 거.
다음은 3단 로켓.
우리가 다음에 조금 못하고 언니 2등에 1등한 적도 있잖아요.
그치?
아니.
이번엔 내가 버스 돌려가지고 내가 이길 수도 있어.
예! 돼지가 왜 2등 할 것 같지?
야!
아, 내가 꼴찌 같아.
가자!
돼지가 1등 할 것 같아.
아니야, 내가 1등 할 거야. 또 있어. 안 돼!
이거.
나 꼴찌 할 것 같아.
아니야, 내가 꼴찌 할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뭐야, 둘 다 이겼어. 뭐야? 누가 이긴 거야?
<laughs> 둘 다 이겼지.
아, 이런 애가 한 번도 없었지 않아요?
자, 그 다음은 보자 대포해변.
그게 뭐지? 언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떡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써?
오예.
아니, 하나만 붙일까? 하나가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했어, 얘? 어떻게 했대, 얘 이제? 뭐, 내가 1등 할 거야. 얘 어떻게 썼어? 이렇게 멋있어, 언니.
아, 진짜.
뭐 어떻게 맞췄어, 언니?
이걸 아래로 위로 딱 할 수 있는 조종기를 드디어 발견했구나. 아, 나는 그런 것도 몰랐는데.
아래 위로. 아래 위로 하는데?
아래 위로로 조종할 수도 있어.
아, 그건 아는데 어떻게 하냐고, 언니.
몰라.
이거 어떻게
줄줄이 고구마 캐기.
하는 거였지? 이거.
AB 누르면서 하는 것 같은데.
빨리 해. 아, 진짜. 아니, 또 하고
세 번 차이로.
싶어, 제발. 제발.
35개?
제발.
35개가 신기록인가 봐.
제발.
근데 내가 35개 했는데? 그럼 내가 신기록?
난 조금 신기해.
가시불판!
아, 나 이거 조금 무서운데.
굴러오는 가시를 피하세요.
아, 무서워.
그래도 뭔가 무섭긴 하다. 뭐야?
뭐야? 대포야?
아니? 저거 저기로 막 굴러오나 봐. 아씨.
여러분, 없어요?
아, 대형. 아! 캐서린 죽어라.
캐셔인.
캐서린 죽어라.
여러분 없나요?
아싸.
언니 꼴등. 아, 이거 조금 안 어려워, 이거 언니.
응, 이거 조금 안 어렵다. <laughs> 아니, 이거 아예 안 어려워. 자. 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부터 나.
나.
아, 누가 꼴찌야?
예? 피노키오 내가 먼저.
내가 꼴찌야?
아니, 저기가 꼴찌지.
그럼 누가 2등이야?
1등이란 두 플러스.
뭐야? 우리 다 같이 1등.
코스 차례. 라이벌한테 2표. <laughs>
언니 좋은 것만 뽑아주면 안 돼.
캐션 차례야, 이번엔.
좋은 거.
나 2표.
나 투표.
아니, 캐셔리! 캐셔리 너무하네요.
데이지 차례!
야, 너가 힘이야, 너 우리한테.
꼴찌에게 3 플러스.
우리지. 아직? 오케이.
아, 나 지금 질 것 같아. 피노키오 골라라. 아니고, 모두에게 1 플러스.
그냥 언니, 바이바이.
아니야, 나도 올라가는 거지롱. 피치 골라라. 라이벌한테 2개.
아, 얘가 이겨.
안 돼. 캐셔린, 안 돼! 제발, 캐셔린. 아씨.
아, 다시 할 분 없죠?
없다. <laughs>
아니요. 이거, 언니.
아니, 두 번 했으면 됐지.